안녕하십니까. 여기는 불모산 성주사입니다. 오늘은 이천십육 년 사월 십일일입니다. 여기는 성주사 입구입니다. 성주사 옆에 보면은 연못이 있고요. 여기는 약수터가 존재하고 있습니다. 옆에는 옛부터 내려오던 비석이 있습니다. 어, 나무 아미타불, 삼법당 불사, 화주, 김씨, 정해월, 불기 이천구백오십육, 사사, 증월일, 자, 강호천 이렇게 써 있습니다. 오른쪽에 보면 이와 같이 똑같이 여기는, 어, 불기 이천구백오십팔 년 신미 삼월 십오일이라고 적혀 있습니다. 새겨 있습니다. 여기는 불모사 성주사 입구입니다. 올해는